안녕하세요, ndolson입니다. 11일 삼성 갤럭시 언팩 2021에서 소개한 갤럭시 Z 플립 카메라에 대해서 조금 상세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전작의 반짝였던 모습에 비해서 이번 디자인은 카메라 때문인지 투톤 느낌이 상당히 이쁩니다. 실제로 보니 정말 이쁩니다. 크림, 그린, 라벤더, 팬텀 블랙 4가지 색상으로 골라볼 수 있는데요. 주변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크림하고 라벤더를 더 선호하더라고요. 그럼 카메라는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후면 dual 카메라 1200만 화소, 초광각 f2.2, 1200만 화소, dual 픽셀 카메라 f1.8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면 카메라 1000만 화소 f2.4가 적용되었습니다. Z 플립3와 달리 UDC 카메라가 아니라서 punching hole이 눈에 띕니다. 또 전작의 Z 플립 5G와 비교해서 뒷면에 dual 2개, 전면에 1개 카메라 달라진 게 없습니다. 화소수와 조리개 등 기계 성능도 변한 게 없습니다. 하지만 구도를 스스로 조절하는 자동 framing, 촬영자와 피사체를 동시에 담는 dual preview 등 편의 기능이 대거 추가되었습니다. 전원 버튼을 두 번 눌러서 켜는 quick shot은 이제 동영상에서도 적용이 됩니다. 촬영 협조를 구하고 빠르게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서 Z 플립3 제품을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flex mode를 활용해서 두 손을 자유롭게 두고 selfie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거 전에도 있었던 거죠. 그런데 flex mode 패널을 사용하면 카메라의 preview 화면을 아래로 내리는 flex mode를 이용해서 렌즈가 회전되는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항공샷이라든지 low angle 같은 활용이 좀 더 용이하게 가능합니다. 둘째는 AI 사진 보정 기능입니다. 이거 정말 정말 추천하는 강력 기능입니다. 이런 대박 기능, 왜 갤럭시 S21에는 안 넣어주지? 실수로 흔들리는 사진이라든지 이런 걸 찍더라도 걱정이 없습니다. 사진 remaster 기능을 이용해서 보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Z 플립3 사진을 찍을 때 흔들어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remaster 기능을 이용해서 사진을 이제 보정을 해봤는데 흔들린 사진이 깔끔하게 이렇게 정말 정교하게 다시 조립돼서 정말 완성된 사진으로 만들어 주더라고요. 시간은 다소 조금 걸리긴 했지만 이런 기능이 있으면은 사진을 혹시나 정말 잘 찍었다고 생각 단체 사진을 찍었는데 흔들리더라도 이게 사진이 보정돼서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막손도 막 찍었을 때 잘 나온 사진을 찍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기능 정말 정말 써보시라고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자동 framing 기능인데 동영상 촬영 모드에서 인물을 영상의 가운데 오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손을 들고는 안 됐는데 정식 지원되면서 이게 범위도 넓어졌어요. 2.5m에서 3.5m로 넓어졌고 인식되는 사람도 3명에서 4명으로 늘어졌어요. 자동으로 사람이 추가되면 이게 앵글을 알아서 잡아주기 때문에 촬영하기 상당히 편해졌습니다. 셀카 모드에서 내추럴 스킨 모드를 이용해서 피부가 좀 화사하게 보이게 한다든지 AI face를 이용해서 얼굴이 흔들림을 보정해 준다든지 그런 기능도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야간 모드를 사용할 때 노출 시간 같은 게 이게 자동으로 정해져서 최대한 밝은 사진을 야간 모드에서 촬영을 해주잖아요. 하지만 저는 이거보다는 극강의 최대 밝기에 사진을 사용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자동에서 최대 설정으로 바꿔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게 더 밝은 사진을 찍기 때문에 야간 사진이 더 화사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전작과 디자인을 보자면은 디자인은 크게 변화된 모습을 볼 수가 있지만 하드웨어 스펙들은 크게 달라진 게 없기 때문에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작과 달리 전면에 4배 정도 커진 커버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폰을 열지 않고도 8줄의 알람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해진 건 맞습니다. 또 폰을 열지 않고도 전원 버튼을 두 번 눌러서 카메라를 실행시켜서 자신의 얼굴에 비치는 화면으로 퀵 샷을 찍는다든지, 이제 전면 디스플레이가 커진 만큼 좋아진 기능이 눈에 띈 것도 있습니다. 근데 조금 아쉽죠. 하지만 대박이라고 생각되는 거는 인공지능 기능들을 넣어서 사용했던 기능들인데, 사진 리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인공지능 AI 지우개 같은 거를 활용한 것과 돋보였습니다. AI 지우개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는 이제 피사체를 찍었을 때 선택되는 범위가 자동이었지만 이제는 수동으로 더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지우고 싶은 범위를 선택해서 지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능들을 보면은 신제품하고 구폰하고 차별화를 둔 기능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오직 신제품에만 지원되기 때문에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다른 스마트 갤럭시 폰에도 업데이트 해주고 지원해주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카메라 기능에서 써볼 기능들 콕콕 찍어드렸으니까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 안녕.